어, 삼월 이십오일이네요. 네, 오랜만에 이제 낮에, 대낮에 한번 출발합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두 시 십이 분이고요. 아, 날씨가 지금 이제 여름입니다. <laughs> 토론토는 지금 여기 이제 미시사가 다운타운 근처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은 이십일 도입니다. 어, 봄이 온가 했더니 이제 벌써 뭐 여름, 여름 같이 느껴집니다. 아직 이제 미국에 또 이제 눈이 오는 지역도 있고요. 어, 여름으로 들어가는 지역도 있고, 어, 캐나다도 이제 완전히 이제 봄으로 모든 지역이 다 이제 봄, 봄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근데 중간중간 이제 지대가 높은 뭐 그런 지역들은 아직까지 눈이 와가지고 지금 통제되는 지역도 있더라고요. 어, 북, 미국 쪽에 뭐 뉴, 뉴멕시코 지역이나 유타 이쪽은 지금 뭐 눈이 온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와가지고 지금 도로가 통제되기도 하고 그런다고 지금 저희들 그 커뮤니티에서 그, 그쪽을 지나는 분들이 예, 그래서 사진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래도 뭐 이제 눈이 와도 뭐 금방 또 녹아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겨울, 겨울에 접어들 때하고는 좀 다르죠. 이제 겨울을 탈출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제 극성을 떨던 이제 코로나도, 어, 뭐 어떻게 된 건지 지금 요즘은 뭐 별로 뉴스에서도 별로 취급을 하지도 않고, 어, 사람들도 뭐 그렇게 무덤덤해지고 좀 많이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미국 같은 데는 거의 완벽하게 지금 거의 일상으로 다 돌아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토론토 지역 이제 일부 지역은 아직까지도 이제 그, 어, 식당 같은 게 이제 안에서는 먹을 수 없는 이제 상황이고 인원도 제한하고 그래요. 물론 이제 미국도, 어, 뭐 인원을 제한하고 이제 그, 그전보다는 이제 테이블 수를 줄여서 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그건 뭐 얼마나 그게 의미가 있을런지 저는 <laughs> 잘 모르겠고요. 하여튼, 어, 많은 부분들이 지금 코로나 이전으로 지금 신속하게 지금 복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는지는 앞으로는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뭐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되고요.
어, 날씨들도 이제 따뜻하니까 이제 뭐 모든 사람들이 또 뭔가를 또, 어, 준비하고 시작하고 하기에는 또 좋은 계절이죠. 바야흐로 이제 드라이버들에게는 가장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예, 물론 이제 지역에 따라서 약간 다르겠지만은 이제 눈에 영향을 많이 받, 받았던 사람들도 있고, 어, 또 별로 그렇게, 어, 눈하고 상관없이 또 겨울 내내 다녔던 사람들도 있고, 그러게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만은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드라이버들에게는 아주 뭐 일하기 좋은 아주 천국, 천국입니다. 이제 천국의 기간으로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낮에 길이가 길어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밤에 운전하는 것보다도, 어, 낮에, 어, 좀 훤할 때 끝까지 밤에 여덟 시까지도 이제, 어, 날씨가 어두워지지 않, 않기 때문에, 어, 좀 더 부담이 좀 더, 덜 하죠. 이제 겨울 같은 경우는 네 시 넘어가면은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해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어, 어두워지면서 더 추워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지금부터는 뭐 십이월, 뭐 십일월이나 십이월 초까지는 아주 뭐, 음, 괜찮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제 날씨 좋고 이렇게 일하기 좋을 때, 어, 열심히 또, 어, 놀지 않고 또 열심히 일하고, 나중에 이제 겨울에, 어, 날씨가 좀 안 좋을 때는 조금 더 느슨하게, 어, 여유를 가지고 또 이렇게, 어, 스케줄을 잡고 일을 하는 게 저는 괜찮더라고요. 뭐 여름이라고 사람들 막, 어, 여기서는 뭐 여기도 이제 여름 휴가나 이런, 이런 게 이제 좀, 좀 길게 가, 가지고 가거든요. 그래서 보통 뭐 대부분 뭐 한 달 보름 이상 일단, 일단은 이제 휴가들을 가고 그럽니다만은, 뭐 작년에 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도 다 뭐 그런 것들이 다 뭐 하지도 못하고 이제 지나가 버렸는데, 올해, 올해는 뭐 지금 이제, 어, 각국으로 뭐 떠난 이제 비행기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다 운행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올 여름에는 굉장할 것 같습니다. 또. 근데 뭐 트럭커들은, 어, 별 뭐, 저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뭐 여름에 뭐 휴가라고 해서 또 쉴 수는 있지만은, 어, 별로 뭐 그렇게, 어, 당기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차라리 겨울에 추울 때, 음, 추울 때는 이제 일하기도 좀, 어, 상황이 좀 안 좋기도 하고, 음, 그럴 때 좀 많이 쉬고, 어, 여름에 일하기 좋을 때는 그냥, 음, 매일 일하는 걸로 이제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뭐 한 달 정도 놀아도 괜찮으니까.
그냥 따뜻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은 이제 코로나가 되고 이제 외국 뭐 여행도 이제 자유로워지고 그러면은, 어 차라리 이제 따뜻한 나라에 가가지고 겨울에 뭐 한 보름씩 있다가 오는 게, 에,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굳이 여름에 더운데 어디 가봐도 그렇고. 예, 막 미국 나이아가라 폴, 나이아가라 폴 border를 막 통과했습니다. 여기 뉴욕 쪽으로 이제 들어왔고요. 예, 오늘 이시 삼월 이십오일인데요. 지금 현재 기온은 이십일 도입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십이 분이고요. 여기는 이제, 어, 뉴욕, 뉴욕주에 있는 나이아가라 리버입니다. 막 그랜드 아일랜드 그 이리오 안에 있는 섬 그랜드 아일랜드를 이제 나이아가라 리버를 통해서 이제 빠져나왔고요. 음, 저는 이제 예, 이곳은 펜실베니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어, rest area인 tioga라는 곳입니다. 펜실베니아 Welcome Center고요. 저는 오늘 이제 여기서, 여기서 오늘 저녁 이제 차박을 할 겁니다. 날씨는 좀 흐려 있어 가지고 비가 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많이 흐려 있습니다. 지금 일곱 시 약간 넘었는데요. 아주 멋진 rest area입니다. 여기 어, 날씨가 좋으면은 밖에 풍경도 좋은데 오늘 약간 흐려 가지고 지금 전, 좀 늦어서 어, 잘 보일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댐이, 어, 댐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전에도 한번 제가 한번 여기, 예, 소개시켜 드린 것 같은데 아주 멋진 곳입니다. <laughs> 오, 점프를 엄청 잘하네요. 아주 전망 좋은 데서 여기서 뭐, 뭐 식사도 해도 되고요. 어, 여기, 여기를 이제 tioga 그 lake네요. 예, 이걸 뭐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지었는데, 어, 여기 댐을 지었던 그 역사 같은 게 다 나와 있네요. 아주 여기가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그래서 동네가, 어, 이렇게 이제 여기 바로 댐 밑에 동네가 있고, 아마 이쪽이 이제 뭐 홍수가 많이 났었나 봐요. 그래서 이 댐을, 댐을 막은 것 같은데, 아, 정말 위험한 지역에 지금 <laughs> 동네가 있죠. 여기가 댐이 있고 양쪽에서 물이 내려오면 여기가 잠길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저기 하면은 댐에 한번 내려가게 돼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쪽에서는 내려가는 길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보고. 거의 뭐 화장실 같은 경우도 뭐 특히 뭐 북미에는 다 화장실이 깨끗하지만은 여기는 뭐 거의 호텔, 웬만한 호텔보다도 훨씬 더 깨끗하게 잘 했습니다. 잘 해놨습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이제 북미에서는 대부분 이제 rest area가 이렇게 자판기밖에 없어요. 이렇게 자판기를 놔두고, 어, 여기서 뭐 음료나 이제 그 스낵 종류가 좀 있기는 한데 이게 다 답니다. Rest area가. 펜실베니아 여기 tioga입니다. 지금 좀 어두워 가지고 잘 보이질 않는데, 어, 오늘 구름이 좀 끼어서 그렇습니다. 마치 한계령 휴게소처럼 아주 전망 좋은 곳에 여기 지금 휴게소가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의 그 역사적인 것들이 다 여기에 있고 <laughs> 아직 또 이제 마스크를 <laughs> 그 끼고 있는 엘크네, 엘크. 진짜 엘크를 이렇게 박제를 해놓은 거예요. 이제 코로나 방지하기 위해서 엘크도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도 이제 굉장히 많은 게 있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돼서 이제 문은 닫았나 봐요. 저, 저녁에는. 여기 이제 화장실 입구인데 뭐 아주 깔끔합니다. 제일 멋져요. 여기 펜실베니아에서는 가장, 어, 잘 돼 있고 전망이 좋은 그 rest area입니다.
Interstate, interstate가 아니라 지금 여기 유에스 십오 번 상에 있는 tioga 펜실베니아에 있는 welcome center입니다. 이제 오늘 저녁에 같이 밤을 샐, 어, 밤을 샐 이제 트럭들이 다 여기 주차해 있고요. 좀 아직까지 주차 공간이 몇 개 더 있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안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어정쩡하게 여기 근처에 이제 또 truck stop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자고 이제 내일 아침에, 에, 출발할 겁니다.